토끼가 온 몸에 똥을 묻혀놔서 일단 좀 닦아놨지만 몸에서 냄새가 진짜 많이 납니다. 똥스키를 탔어요. 그래서 목욕을 해야 돼요. 이 죄를 알렸다.
토끼. 토끼, 토끼, 토끼. 금방 해줄게. 배 마사지, 배 마사지.
발이 은근 똥 묻었거든?
응.
발 좀 해줘.
아, 그래? 알았어.
뒷발 쪽.
응, 알았어. 어, 추워, 추워.
하고 등도 막 똥 묻었었어.
헉, 그래?
왜 등에 묻었는지 모르겠지만 묻었더라고 막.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음.
그 상황을 목격했지만 정말 비현실적이라서.
아휴, 잠깐, 잠깐. 이리, 이리, 이리. 발 닦자. 발 닦자. 살살 해줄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춥지, 나도. 그치? 여기, 여기. 여기 해야 돼. 토끼. 뭐 편해 보이잖아?
응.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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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운 입고. 자, 똥꼬 이쁘게 닦아줄게.
내가 잘 닦아줄게.
알았어, 알았어. 잠깐 나올까? 이제 좀 헹구자.
물 더러워. 대박. 완전 더럽네.
너 왜 그러지? 어디 어디? 여기? 아닌가? 아무것도? 응.
냄새 안 나볼까? 괜찮아. 토끼 한 번만, 딱 한 번만 더 씻으면 돼. 춥지? 알았어, 알았어. 금방, 금방 해줄게. 금방 해줄게. 응, 쉬.
이거는 토끼가 똥 싸놨던 타일 카페트예요. 다 씻어놨어요.
토끼, 토끼. 마지막, 마지막. 이리 오세요. 쉬. 다 됐어요. 똥꼬 마지막. 똥꼬까지. 알았어. 얘 됐다. 끝. 우리 토끼 끝. 아이고, 다 했어, 다 했어. 오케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잠깐, 잠깐, 잠깐.
말 알아듣는 것 같아.
쉬, 다 했어, 다 했어. 춥지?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엄청 빨리 했어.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이뻐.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이뻐. 춥지? 얼른 내보내줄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안을게. 갑시다, 갑시다. 우리 토끼 일단 자, 아이고, 어디 가십니까? 어디 가십니까? 잠시만요.
우리 짜냐 겁먹었어?
자기도 씻는 줄 아는
그런가 보다. 짜냐야, 다음은 너 차례야. 미리 미리 알려줄게.
몇 달 뒤에? 자냐는 똥 묻히지 마.